오늘은 청년 주택 드림 청약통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총 세 단계에 걸쳐서 내 집 마련 주거 지원을 해주는 제도입니다. 가입 요건이 충족되시면 가입을 하시는 게 어, 재테크 면으로 보거나 내 집 마련을 하는 거에서도 있어서도 좋은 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반갑습니다. 아파트사이클연구소 베짱입니다. 오늘은 청년 주택 드림 청약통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정부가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출시 예정인 이 제도는 이 청년들에게 초기 자본을 모으고 분양에 당첨됐을 때 부담을 낮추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자 이 취지로 나온 제도인데요. 총 세 단계에 걸쳐서 내 집 마련 주거 지원을 해주는 제도입니다. 그래서 각 단계를 살펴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단계는 이 자산 형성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취지로 나왔는데요. 기존의 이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보다 더 완화된 가입 요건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손쉽게 가입할 수 있도록 완화가 되었어요. 총 네 가지가 완화가 되었는데요. 이 첫 번째 소득 요건이 원래 연 삼천육백만 원이었는데 오천만 원으로 늘어났고요. 이 이자율도 최대 사 점 삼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이 무주택 세대주의 조건이었는데요. 이 무주택자로 바뀌게 되었고 납입한도 또한 월 오십만 원에서 월 백만 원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. 이 무주택 세대주 때문에 만약에 집이 있는 부모님과 살고 있는 청년이어도 기존에는 가입이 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집이 있는 부모님과 함께 살아도 내 명의의 집이 없다면 가입을 할 수 있는 이 완화 요건이 어, 컸다는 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단계는 만약에 이 청약 통장을 가지고 분양에 당첨이 되면 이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. 어쨌든 큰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 부담을 낮춰주고자 이 저리로 대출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. 살펴보면 대출액 또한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, 최저 이 점 이 퍼센트, 그리고 장기로 사십 년까지 빌려줄 수 있는 대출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 이 물론 이 대출 또한 모든 사람에게 되는 게 아니라 조건이 있는데요. 이 네 가지를 보면요. 만약에 소득 요건이 미혼일 경우라면 연소득 칠천만 원, 기혼일 경우에는 일억, 그리고 주택의 가격 또한 육억 이내, 그리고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집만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가입 기간과 납입액 한도가 있는데요. 가입 기간은 이 청약통장에 일 년 이상 유지를 해야 되고 납입액 또한 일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 가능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대출 조건은 기존의 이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은 만 십구 세부터 만 삼십사 세까지 가입이 가능한데요. 이 대출은 만 이십 세부터 만 삼십구 세까지 가능한 점, 좀 더 기한을 늘려줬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메리트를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삼 단계가 정말 중요한 게 이 생애 주기별로 삼 단계로 더 추가 우대를 해주는데요. 이 삼 단계가 바로 결혼과 첫 자녀 출산, 그리고 다자녀 출산에 의해서 이 우대금리를 추가적으로 해주게 됩니다. 만약에, 어, 결혼을 하게 되면 영 점 일 포인트 인하를 해주고요. 만약에 첫 자녀를 출산하게 되면 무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하하게 됩니다. 그리고 다자녀로 될 경우에는 영 점 이 퍼센트씩 또 인하가 되는데요. 마냥 내려줄 수는 없잖아요. 이 하한선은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이 대출을 해주게 됩니다. 이 가입 요건에 충족되시는 분들은 정말 솔깃할 만한, 어, 청약 통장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요. 내년 이월에 출시된다고 했잖아요. 이 신청 방법은 기존에 이 청년 우대형 청약 통장을 가지고 계셨다면 이 출시일에 맞춰서 자동 전환 가입이 되기 때문에 따로 신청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기존의 종합저축 통장을 가지고 계셨다면 내가 이 가입 요건이 충족이 된다 하시면 다시 신청을 하시면 바로 이게 가입이 전환이 되게 됩니다. 만약에 전환이 되게 되면 그럼 지금까지 내가 납입을 했던 납입 한도와 납입 횟수 뭐 이런 게 다 인정이 되는 건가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. 만약에 자동 전환이 된다면 이 납입액과 납입 한도의 횟수도 다 인정을 해주게 되고요. 이 우대 금리도 사 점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했잖아요. 이 우대 금리는 어, 전환한 이후에 납입액부터 사 점 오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적용받는다는 점 알려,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청년 주택드림 청약 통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많은 분들의 의견이 나뉘는 것 같아요. 이게 혜택이 되게 좋은 것 같기도 한데 조건이 좀 까다롭다 보니까 실제로 보면 이 청약 통장을 통해서 당첨이 될 수 있는 실질적인 날을 찾아보면 일 년 후와 납입액 천만 원이 있어야 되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후에나 가능하게 되고, 이게 주택 금액이 육억 이하다 보니까 올해 분양한 아파트를 보면 서울의 육억 이하의 아파트는 정말 극소수에 불과했다. 서울의 내 집 마련은 불가한 게 아니냐, 이런 말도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. 정부 또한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세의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공공분양주택 뉴홈의 이 공급을 늘리겠다라고 또 얘기하면서 어떻게든 이 내 집 마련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을 하고 있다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내 집 마련을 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이게 대상이 청년 대상이잖아요. 만 이십 세, 삼십사 세면 이제 첫 직장을 잡아서 돈을 벌기 시작한 사람들일 거란 말이죠. 내 집 마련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게 이 시드머니를 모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이 시드머니를 모으는 게 돈을 벌기 시작하면 돈을 모으고자 생각하는 것보다 그동안 억눌렸던 게 좀 분출을 하면서 일단 지출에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은데, 이 청약 통장은 기본의 이 적금보다 훨씬 높은 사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주고요. 이 계약금을 내기 위한 인출 이외에는 인출이 불가한 거죠. 거의 반강제성으로 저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드머니를 모으는 방법으로는 정말 탁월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가입 요건 나이가 삼, 만 삼십사 세까지잖아요. 그럼 만 삼십사 세가 지나가게 되면 이런 우대 요건을 받을 수 없는 것이냐 또 궁금해 하실 분도 계시는데, 이 가입 시점 시 이 충족이 된다면 쭉 유지할 수 있다는 점 또한 큰 메리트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에 만약에 내년 이월에 출시가 된다 하시면 가입 요건이 충족되시면 가입을 하시는 게, 어, 재테크 면으로 보거나 내 집 마련을 하는 거에서도 있어서도 좋은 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내년에 출시된 이 청년 주택 드림 청약 통장에 대해서, 음, 자세히 살펴보시고 출시 예정에 맞춰서 신청을 하시는 것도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청년 주택 드림 청약 통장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. 다음에 또 도움이 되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